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어, 십삼 조의 오 항, 오 조부터 십칠 조까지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만 설명을 드릴 테니까는요. 이 또한 마찬가지로 어, 제가 말씀을 드리는 내용들만 잘 커버해서 어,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뭐 법조항 자체가 이렇게 이해하는데 어려운 거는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내용만 내가 국문적으로 이해할 수만 있다면은 문제 해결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문제 자체도 실제 법령 기출문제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렵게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조문 가지고 내는 거기 때문에 판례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조문에만 충실하면은 다 맞출 수 있다. 근데 그 중에 헷갈리는 거, 이 부분만 제가 좀 짚어드리겠습니다. 십삼 조의 오 보시면 뭐가 가장 헷갈리냐면은 읽어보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. 근데 여기에 어, 중점관리 대상 중에 중점관리 대상 업체의 비상대비 업무 담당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, 중점 대상 인력 자원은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얼핏 보게 되면은 어, 훈련 시 대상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은 문제를 오 초 내에 음, 가부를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럴듯해요. 중점 대상 인력 자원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그럴듯해 보여요. 오 초 만에 판단할 때. 아니다. 중점 대상 인력 자원은 어, 훈련 대상이 아니고 소집 대상이죠. 훈련 대상은 아니다라는. 십사 조 보겠습니다. 십사 조의 가장 핵심 키포인트는 뭐냐면 여기보다도 시행령 삼십사 조하고 삼십오 조를 서로 비교를 해야 돼요. 시행령 삼십사 조하고 시행령 삼십오 조를 비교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. 정말 헷갈리는 게 있어요. 삼십사 조와는 전국 단위 훈련이고 삼십오 조는 이제 어, 어, 그 뭡니까? 자체 연습이지 않습니까? 삼십사 조는 정부 연습이고 삼십오 조는 자체 연습. 여기 제가 간단하게 써놨지만은 어, 지역이 어디냐? 삼십사 조는 정, 어, 전체 전국을 대상으로 하고 삼십오 조는 지역 및 부분. 어, 삼십사 조는 군사연습과 함께 실시한다. 실시하지 않는다. 이런 내용이 없어요. 실시하지 않는다라고 써 있는 게 아니고 아예 자체가 없죠. 아예 자체가 없는 것은 뭐 실시하지 않는 거냐 이렇게 이렇게 되물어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없으면 없는 걸로 그냥 외우세요. 그냥. 음. 뭐 그걸 뭐 우리가 법 조문에 그 조항이 나타나게 된 배경이나 이유까지 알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그걸 너무 많이 알게 되면은 복잡해서 오 초 내에 공엑스를 판단하기가 힘듭니다. 없으면 없는 걸로 그냥 때려버리세요. 음. 도상력 실제가 다 똑같고 나머지는 이 구분하는 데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문자 보고 문장 보고 뭐 누구 승인을 받고 뭐 어떻게 하고 뭐 하는 것들은 뭐 구분하는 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탁 헷갈리는 거, 이 부분 제가 짚어드리는 거예요. 십오 조 같은 경우에는 어, 뭐가 좀 제일 헷갈리냐면은 어, 훈련 실시 대상자와 인력자원 대상자가 정말 헷갈립니다. 여기 보면은 인력자원 대상자는 앞에 일 조하고 이 조에 나왔잖아요, 벌써. 근데 여기는 훈련 실시 대상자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, 어, 십일 조에는 어, 훈련 시, 어, 여기 십일 조에 따라서 지정된 인력물자 업체가 훈련 실시 대상자라고 명시되어 있잖아요. 업체인데 여기 또 기관이나 부서 이거 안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공공기관, 부서 뭐 이런 거 아니에요. 업체, 업체. 그냥 훈련 십일 조에 따라 지정된 인력물자 업체, 업체. 근데 거기다가 뭐, 뭐 정부 부서, 무슨 뭐 공공기관, 어, 뭐 이런 거 갖다 줘버리게 되면 오 초 내에 하는 게 좀 헷갈려 버릴 수가 있습니다. 대상자. 어, 왜냐면은 이 기관이나 부서가 앞에 쭉 보게 되면은 엄청 많이 언급이 됩니다. 중앙부서부터 해서 지자체, 읍면동, 하여간 뭐 이런 게 많이 하다 보니까 업체가 아니고 그런 데로면 왠지 그럴듯해 보여요. 오 초 내에 판단을 하다 보니까. 음, 훈련 실시 대상자는 십일 조에 따라 지정된 인력물자 업체다. 음. 근데 이게 어, 인력자원 대상자하고 구별이 돼. 인력자원 대상자는 앞에 제일 먼저 일 강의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조건이 있다라는 거. 그 대상자하고 훈련 실시 대상자하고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. 앞에 명확하게 잘 보셔야 돼요. 십육 조의 핵심은 뭐냐면 어, 단어예요, 단어. 여기는 십육 조에는 제가 핵심만 좀 써놨는데 초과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요. 칠 일이라는 단어가 있고 선거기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어, 초과라는 날짜를 설명할 때 초과할 수 없다, 뭐 초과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요. 어, 일단 민방위에는 없어요. 초과라는 단어가 뭐 이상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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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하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다 하는데 일단 초과라는 단어는 없습니다. 뭐 법에 초과라는 단어가 상당히 좀 의외죠. 음. 비자 이거 딱 한 건 나와요. 비자 뭐 법령 다 통해서 통틀어서. 그 다음에 예비군법에 하나 나옵니다. 치료기간은 삼 일 이상을 초과할 수 없다. 딱 예비군에 하나. 그 다음에 재난에 몇 건 나옵니다. 이건 쭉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재난에 한 세 건 나와요. 기준금액, 유족보상금, 재난관리기금. 민방위에는 없어요. 여하튼 초과라는 단어는 법, 비자법에서 여기 하나다. 칠 일을 초과할 수 없다. 그리고 예비군에도 하나 나온다. 민방위에는 없다. 재난에 몇 번 나온다. 근데 칠 일이라는 뭐 여러 가지 날짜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. 삼십 일짜리도 있고 육십 일, 구십 일만 나오는데 칠 일짜리에는 어, 비자의 여기 비자법의 훈련기간이 칠 일짜리 하나 있고요. 민방위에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. 면제사후 소멸신고 칠 일 이내. 그 다음에 예비군법의 병무처장 통보 칠 일 이내 나옵니다. 칠 일이라는 것이 되게 헷갈려 버려요. 삼 일짜리도 있거든요. 음. 근데 그 이거 날짜 나오는 거는 삼 일짜리, 칠 일짜리 요거는 한꺼번에 저기 외워가지고 하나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방금 제가 얘기한 초과라는 것, 칠 일 이렇게 좀 법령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들은 음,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오 초 내에 공엑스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내가 정말 자주 나오는 것들을 하나하나 딱 표로 만들어가지고 계속 그 부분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여기서 초과, 지금 십육 조 공부할 때 내가 비자법을 공부할 때 칠 일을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딱 나와버리면은 딱 거기에 메모를 해두더니 머릿속에는 아, 칠 일에는 뭐뭐뭐 법에는 있고 초과는 뭐뭐 법에다. 이게 머릿속에 타닥 나와야 돼요. 이게 순간적으로 조문에 나오면 헷갈려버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칠 일짜리는 비자, 민방, 예비군에 각각 하나씩 나옵니다. 그 중에 비자법에는 바로 여기가 나온다는 거예요. 여기 보면은 또 임기 만료, 어, 에 의한, 어, 선거기간에서 선거기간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, 선거기간이라는 건 여러분들 헌법 배울 때 좀 보셨겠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는 후보 기-, 등록 마감일 다음 날부터 선거일까지예요. 이십삼 일간이죠. 어, 선거일 포함입니다. 선거일까지니까 선거일 포함한. 그러니까 후보 등록 마감일 다음 날부터 선거일까지 이십삼 일. 음, 후보 등록 마감일 언제냐? 그럼 뭐 나오겠죠. 뭐 주어지겠죠. 만약에 문제를 낸다면. 나머지 대통령을 제외한 나머지 선거, 여기서 나오는 선거는 후보 등록 마감일 후 육 일부터 선거일까지예요. 그래서 십사 일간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통령을 제외한 나머지는 후보 등록 마감일 후 육 일부터 선거일까지 십사 일간입니다. 뭐 문제가 이걸 문제로 나오지는 않겠죠. 음, 문제를 굳이 나온다면 과거에도 한 차례 나왔지만 언제가 후보 등록 마감일이다. 뭐 선거는 언제다. 지금 뭐 요 시기에 훈련을 할 수 있냐 없느냐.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한두 번 나온 적도 있어요. 그러면은 계산해야 됩니다. 그거 정확하게 뭐 상식적인 수준에서 알아두시면 되고요. 십칠 조가 조금 헷갈려요. 십칠 조는 훈련 통지서 전달인데 왜 헷갈리냐면 이거 정리 진짜 잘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십칠 조 같은 경우에는, 음, 훈련 통지서 전달이잖아요. 이거는 훈련이잖아요. 훈련. 그러니까 비자, 예비군, 민방 세 가지가 다 훈련이 다 있어요. 다 있기 때문에 통지서 전달도 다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공통적인 내용이에요. 훈련 통지서 전달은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정확하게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. 먼저 어, 용어를 보게 되면은 훈련 통지서 전달, 교부, 송달 이 세 가지 용어가 예비군, 비자법, 민방위에 각각 공통적으로 다 언급이 됩니다. 근데 비자법에는 어, 교부라는 단어만 나옵니다. 비자법에는 교부라는 단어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시행령에는 발부라는 단어가 나와요. 비자법에. 이거 비자법에 나오는 거예요. 비자. 음, 비자법에 나옵니다. 예비군법에는요, 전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. 예비군에는, 이건 예비군은, 예비군은 전달이라는 단어가 나와요.
어, 또 뭐 장관이 전, 뭐 정할 시 송달할 수 있다. 뭐 송달, 전달. 어. 근데 민방위 에, 에, 법에는 어, 교부라는 말이 나오고요. 이것도 민방위까지 같이 교부라는 말이 나오고, 음, 그리고 송달이라는 말도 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게 전달, 교부, 송달 이게 왜 구별을 하셔야 되냐면요. 이게 어, 이거 가지고 장난 많이 칩니다. 교부해야 된다. 송달, 교부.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비자법에는 어, 교부하고 발부라는 말이 나온다 않습니까? 섞어버려 가지고 표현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예비군의 전달인데 교부라는 말 나오기도 하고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? 비슷비슷하니까 음, 어, 이런 거 확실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. 뒤에 있는 단어. 근데 두 번째 키포인트는 뭐냐면 어, 비자법만 그래요. 비자법만. 비자법만 특히 임무고지서를 송달한다. 시행령 십 조 삼 항에 이게 나와버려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고지서, 뭐 훈련 통지서, 고지서, 뭔가 문서 있지 않습니까? 문서. 문서를 상대방한테 전달해 주는 거는 훈련밖에는 없는데, 비자, 예비군, 민방 다 훈련은 다 훈련인데 비자만 유일하게 임무고지서라는 걸 송달하도록 하도록 됩니다. 송달이라는 말이 나옵니다. 임무고지서 송달. 음. 그래서 비자는 뭔가를 주는 거, 이거 행위가 두 개예요. 임무고지서를 주는 것과 훈련 통지서를 주는 거, 이거 두 가지라는 거. 그다음에 뭐 예비군하고 민방위는 하나씩, 훈련 통지서 하나씩이라는 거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만일 본인이 없을 경우에는 뭐 대신 누구에게 교부한다. 이거는 다 다른 법 다 있어요. 어, 대리 규정이. 근데 요 임무고지서에 대해서는 예비 대리 규정이 없어요. 왜 없냐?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질문하지 마세요. 없으면 없는 거지 뭐. 어, 없으면 없는 대로 이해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문제는 어떻게 나오면 임무고지서 송달을 하는데 뭐 누가 없을 경우에는 누구에게 준다. 이게 X네 X. 어, 대리 규정 없습니다. 임무고지서 송달에는 대리 규정 없어요. 세 번째 키포인트는 뭐냐면 비자에서는 교부 방법에 대해서는 언급했어요. 뭐 등기우편으로 보낸다든지 전자문서로 보낸다든지 어떻게 보내야 된다는 말 얘는 없어요. 어, 그럼 없으면 어떻게 보내는 겁니까? 질문 갖지 마세요. 여기 법령에 없으면 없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를 내가 알 필요는 없어요. 그거 알려고 그러면 시행령부터 시행규칙까지 봐야 되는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지 않습니까? 시험 범위가 법령이에요. 법과 대통령령이고 없으면 없는 거예요. 여기에서 만약에 교부 방법 등기우편으로 보낸다 이러면 틀린 문장이라는 거예요. 음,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문장, 문장에 그렇게 나와가지고 어, 법령에 의하면은 뭐, 뭐 비자법에 의하면은 훈련 통지서는 어, 등기우편으로 보낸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틀린다는 거예요. 없어요. 그냥 여기는 교부하여야 한다. 딱 이렇게만 나옵니다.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. 다른 다른 부분 예비군하고 민방위 다 있어요. 전자문서 뭐 뭘로 한다, 등기 우편으로 한다 이런 거 다 정리가 다 돼 있어요. 예.
어, 정확한 용어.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키포인트는 뭐냐면 비자는 좀 특히 동시관리 훈련 통지서라는 게 있어요. 동시관리 훈련 통지서. 어, 정상적인 훈련 통지서, 여기 나온 훈련 통지서와 동시관리 훈련 통지서라는 것이 있습니다. 비자는 통지서라는 거, 아까 임무고지서라는 것도 다른 거와 좀 독특하다고 그랬죠. 근데 여기 하나 더 동시관리 훈련 통지서라는 말이 나와서 하나 더 독특합니다. 요거를 어떻게 동시관리 훈련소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여기 훈련 통지서하고 어떻게 달리 구별이 되는지 한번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하여간 십칠 조 키포인트는 이거예요. 용어 마지막에 어떻게 한다라는 거, 이거 포인트. 그 다음에 비자법만 임무고지서라는 것과 훈련관리 통지서에 별도로 하나씩 더 들어가 있다는 거. 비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다. 이거 포인트, 포인트. 다른 것과 다른 겁니다. 이 포인트 위주로 어, 보시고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쭉 보시고 본인이 쭉 정리를 하시면 돼요. 뭐 예를 들면 뭐 누구에게 뭐 없을 때는 누가 방법은 어떻게 주느냐, 이거 하나 표로 해가지고 딱 만들어가지고 딱 보이면서 딱 나오면은 딱 다른 법까지 연계돼가지고 머릿속에 딱 나올 정도로 그 정도만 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